또 이런 거 찍어줘야지.
아니, 2층에 차를 어떻게 들고 왔지?
저기서 2층에서 1층으로 내려가는 거야. 저 들어가면은 에스컬레이터 타고 여기, 일로 들어가면은 2층으로 가는 거야.
여기서 내려간다고. 입구가 여기라고.
뭐가 되게 많네. 반짝반짝하고.
이거 아시나?
아, 이거 있으면은 진짜 정비할 만하겠다.
예.
반짝반짝한데? 근데 이거 좀 쓰다 보면은 기스 나가지고.
약간 그 보석함 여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나는 사실 보석 반지보다 이게 더 좋긴 해.
<laughs> 아니, 다 어디다 쓰는 거야, 근데?
요거 T40 있잖아.
감이 하나도 안.
<laughs> 에어백 풀 때 쓰거든.
이거 T42번?
에어백 풀 때. 그 다음에 21mm가 핸들 뽑는 그 구멍이고,
아, 이거 여기 껴서 하는 거구나.
여기다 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야.
돌려.
그런 연장대 같은 거.
우와. <laughs>
저거랑 이게 차이가, 저게 안 들어갈 때 이거 쓴단 말이야. 자동차 안에가 좁잖아. 이건, 아, 이것도 이런 모양으로 나오는구나.
뭔데, 이거?
여기도 여기다 볼트 넣고 조이는 건데, 좁으니까 여러 가지 모양이 있으면은 그때그때 쓰는 거지. 나 나중에 살 수도 있지. 이건 뭐야? 타스만.
난 브레이크 패드 이런 게 다 너무 멋있다, 지금.
아, 이거 브레이크 캘리퍼. 얘가 여기 안에다가 브레이크 패드를 넣고 얘를 멈추는 거야.
엥? 디스크 이게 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안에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지.
아, 안에가 이렇게 생겼다.
안에 이렇게 홈이 있으면은 열 방출에 도움이 될걸? 아마도 가열이 안 되는 거지.
아, 이런 게 다 그런 거야, 약간?
이게 재질마다 또 무게도 다르고 하니까 차에 알맞게 선택하는 거지. 이게 일체형 서스 이렇게 통으로 파는 거야.
아, 이렇게 통, 이거 자체로 그냥.
그러니까 서킷에서 타는 차지. 공도 못 나와.
그래, 보인다.
거의 F1이랑 그냥 양산차 사이 어딘가. 진짜 빠를걸 이거? 서킷에서. GTR.
진짜 반짝반짝거린다.
GTR, 와. 와, 이 빵 봐, 빵. 아니, 오버핸다에서 엄청 크잖아.
<laughs> 그러네. 근데 여기 있는 경진대회 애들은 다 합법이겠네? 이렇게 해도 불법이 아니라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에어서스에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할걸?
오.
진짜 멋있는데? 약간 CK 스타일.
와, 안에 뭐야?
안에 스피커, 저거 통, 드럼통은 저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사이버트럭처럼 생겼냐? 야, 명함도 있어. 와, 이거 멋있다.
와, 멋있다.
자동차 만들어, 진짜.
누구한테나 넣어줘. 나중에 다른 사람이 내 차 찾으면 하나 줘야겠다. 와, 오디오.
아, 그러네. 여기도 있네.
이런 식으로 안에 저 젠트가 에어서스 한 거고, 나머지는 스피커. K7
여기가 K7이야. 아, 멋있다.
엄청 내용도 있네. 그리고 바닥에 반짝반짝.
아?
랩핑 반짝이 하라고 설치해놨어. 아, 와, 이거 되게 귀엽다.
아, 확실히 보이네, 진짜.
아기자기하네.
아, 나 이것도 마음에 든다, 이것도. 안 부담스러워. 돼지 봐. 아니, 하트야, 하트. 아, 얘 진짜 마음에 든다, 약간.
저번에 봤던 거.
아, 그거야?
나 이 차 세 번째 막 저번에 대전에서 봤던 거 도깨구리 아반떼 개구리.
아, 오랜만이네.
맞네. 이런 디테일이 또 있어.
아니, 차를 본 적 없는데 신기하다.
차만 세 번째야.
<laughs> 이거 오필 플렉스 저 양주에 있는 카페 이름이야.
아, 진짜?
여기 한번 가서 튜닝샵이랑 막 같이 있던데.
아, 카페인데.
이렇게 LC 아, 나 요 오버핸더가 너무 좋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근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멋인가 그냥?
그냥 짜세. 와, 뒤에 견인고리 요걸로 뭐 끌고 다니나봐. 캠핑카. 진짜 짜세 나오는데? 이거 370. 아니, 다 오버핸더 차들이네. 그릴 반짝반짝하다. 저거는 370Z.
아, 그거네. 그 비싼 거.
닛산 370Z. 이 차도 지금 두 번째 보는 거야.
와, 안에 뭐야?
아직 작업을 안 했나 보다. 꽂아야 되는데, 안에. 저게 닷지 바이퍼라고 10기통이거든?
저게 10기통이야?
이러고. 8,000 몇 cc야.
생각보다 좀 어마어마하네.
멋진 차야. 자동차세만 100만원 넘게 내야 돼. 와, 이거. 아니, 포드 F150이잖아.
어.
뒤에 봐. 머스탱 셸비.
아, 뭐야?
아, 하나는 겁나 낮고, 하나는 겁나 높아. <laughs> 그러네.
와, 야, 뭐야, 크기가 이거?
아니, 맞네? 범퍼보다 커. 이거 두 번만 사이즈잖아, 이게.
진짜.
키랑 똑같구만, 지금.
<laughs> 와, 사이드 미러도 그냥.
이게
아, 이거 진짜 트럭 사이즈다, 진짜.
진짜 풀 사이즈.
이건 뭐야, 근데?
이거 막 높아서 못할 때 눌러가지고.
아, 뭐야.
아니, 하나씩 없어.
이거 다 알아있어.
와, 아니, 낭만 있네.
차 한 대가 얘 하나 끌고 얘 하나 끌고 있는데? 저 조그만 트레일러를 끌 수 있어? 이 트레일러를? 아, 그러니까 이게 돼? 진짜 돼?
돼. H카드 여기 태워서 가잖아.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뭐, 아니, 진짜 보는 높이가 말이 안 돼. 아니, 이거 엔진오일 갈 때 차 안 태워도 되겠는데? 그냥 들어가서 오일 빼도 될 것 같아.
맞네. 아니, 쭈그려서 들어갈 수도 있겠다, 진짜.
그냥 들어가 될 듯. 픽업트럭 타서 이렇게 디깅하고 싶다. <laughs> 아니, 와, 이거 와, 소리다. 크기가. 와, 슈퍼 GT. 이거 진짜 큰 차인데.
이게 뭐 떨어지는 거 같아, 이거? 뭐 떨어지고 있는데? 뭐야, 이거?
에어컨 문 아닐까? 기름은 아닌 것 같으니까. 타이어가 두 개야.
아, 그러네, 진짜.
종류.
와, 차 이래도 돼? 얘는 둘이 끌고 다니네.
재밌겠다. 사이버 트럭 처음 봐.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얘가. 아니, 진짜 냉장고네, 이거.
그러니까, 진짜. 와, 이걸 보네.
너무 미래지향적이다. 와밖에 안 나오네. 멋있긴 한데. 아니, 이게 나 너무 신기해.
아, 맞네, 이거 진짜 엄청 크다.
아니, 만약에 이 와이퍼 요 사이즈 없잖아.
이거 알아. 그니까.
와이퍼 소모품이잖아. 다 쓰면 어디서 갈아?
진짜.
아, 적재함 이렇게 있네. 근데 이거 트럭이어가지고 고속도로 1차선 못 들어올 거 아니야. 자동차세 3만원.
예쁘다, 근데.
M8 약간 타봐도 되나 이거?
야, 이거는 왜 아무도 안 타, 근데.
얘도 엄청나죠?
야, 근데 아무리 M8이라 해도 실내는 뒤에는 좀 좁은 것 같다.
아, 이거 지금 시트 다 뒤로 가 있는 거야.
아, 다 뒤로 가 있어? 발 안 닿겠네, 또?
발 안 닿지 지금. 아니, 생각보다 낮다 차가.
그니까.
아니, 나는 M8이 약간 S클래스 쿠페 그 포지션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이 되게 아늑해. 멋있네.
어? 이거 지바겐 맞아?
이렇게 작아 보이지, 진짜?
지바겐 짐니인가? 아니야, 짐니 더 작아.
짐니는 아닌 것 같고.
아니, 지바겐 맞아 이거.
그치. 지와겐도 이렇게 작아 보여, 이거?
그래. 그러니까 짐니인가?
아니, 지와겐.
아니, 브라우스 G850?
브라보스.
아니, 우리가 아까 여기서 너무 큰 픽업트럭을 봐서 그래.
아, <laughs> 그런 거 같다, 진짜.
어.
맞는 것 같아. 아까 너무 큰 걸 보고 와가지고.
너무 큰 걸 먹어가지고. 원래 이게 맞는 사이즈야.
그치, 그렇겠지?
아, 이거 1M이라고 1 시리즈인데, 근데 아니 수동이야, 수동.
예.
1M 이거 진짜 재밌대. 내가 게임에서 많이 타거든 이 차. 재밌더라고. 아, 이거 BMW 수프라라고 엔진이랑 미션 다 Z4랑 똑같은데 외관만 바뀐 건데 약간 Z4 쿠페지.
Z4 다 오픈 그건가?
어, 그 Z4 쿠페, 수프라 로드스터, 이거 혼다 시빅 타입 R.
얘는 요즘 나온 차야. 이게 좀 다른데, 진짜?
아, 이건 요즘 나온 차야.
크리스탈? 그치? 딱 봐도 이게 디테일이 너무 좋아, 요즘 차 이런 게.
이게
이게 딱 옛날 차. 나 이걸로 구분해.
이거 아반떼 N 라이벌이잖아.
야, 이게?
어, 전륜구동에다가 4도어니까.
그러네. 쿠페인 줄 알았어.
대포배기. 나 대포배기를 좋아하거든. 이렇게 생긴 배기.
수프라도 그냥.
Z4 쿠페.
아, 근데 진짜 차 진짜 재밌게 생겼다, 근데. 약간 짧아가지고.
어, 원래 휠베이스가 짧아야 코너링이 야무져지거든.
맞아, 휠베이스 작으면. <laughs> 그니까.
얘는 길잖아. 이제 고속도로에서 그냥 쫙 달리는 느낌이지.
여기에 바퀴를 올리는 거잖아.
나 그런 거 같아. 여기다 바퀴 올려가지고 여기다 바퀴 올린 다음에 띄우는 거 맞죠?
예, 그렇게 해야 돼.
어. 다른 리프트는 그냥 요거 발로
예, 그렇게 되는 이유가 배터리를 내릴 수 있는 공간이 없어.
아, 전기차요?
예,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거기다 발을 대면은 그래서 이렇게 디귿자리에서 되게 이렇게 돼요.
아, 네. 네. 아, 그래서,
근데 어디 걸리냐? 여기에 걸려, 여기.
아,
거기에 걸려서 안 나와.
이런 거 처음 알았.
그래서 타이어를 떠가지고 해야 공간이 나와요.
네. 아,
왜냐면은 가장 넓게, 낮게 해야 무게중심이 아래로 내려가요.
네. 네.
최대한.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이제 처음 알았다, 이런 거. 나는 이게 바퀴 굴러가서 차 떨어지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일반 차처럼 하면은 띄우잖아. 배터리를 내리려면은 걸려가지고. 그래서 바퀴에다가 든 다음에 배터리를 빼는 거지.
아, 거의 진짜 최소한의 그거네. 그럼 진짜 최소한의 면적으로 들라고.
이제 전기차 시대에 정비하려면 이런 거 하나 장만해야지 또.
네.
세종대왕 에디션.
아, 그거네, 옷에.
훈민정음 적혀있어. 막 이런 디테일이.
반대편에 훈민정음 써 있고, 그리고 이게 왕의 옷이기 때문에 왕에게 무릎을 꿇어야지만 볼 수 있는 게 또 있습니다. 앉아서 보시면 여기 훈민정음 언해본 초안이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써 있습니다.
아, 나란 말씀이 듬뿍에게 달아.
더
이게
와, 진짜.
아들 때 훈민정음이.
아, 감사합니다.
아, 훈민정음. 와, 아니, 이렇게 디테일이 완전 살아있네.
아, 너 이거 어떻게 알았어, 근데 이거 한국 에디션인지?
나 유튜브에서 봤어.
아, 봐서.
아, 머스탱 로고 대신에 볼륨코가 들어가 있네.
와, 진짜 잘 꾸몄다, 이거.
아니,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이 진짜 디테일이 너무 좋다, 이런 디테일이.
이런. 네, 시골 문지방이다. 시골 문지방. <laughs> 귀엽네.
와, 이거 진짜 멋있었다, 저거.
군납, 군납. 군납이잖아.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렉스턴 거거든?
아, 진짜 군납용이야?
어.
아니, 우리 군대는 이런 게 없었는데.
이거 약간 도심에 있는 부대에 가고 싶어 있는데 나 이거 실제로 한번 봤어, 길거리에서.
아, 진짜?
그냥 검은색 렉스턴인데 뒤에가 이거거든? 뒤에 이거 사람.
아, 뭐야? <laughs> 너무 오랜만이다.
난 타본 적 없긴 한데 난 여길 타야지.
나 맨날 여기 탔는데.
여기 왜 타?
여기를 안 타보고 지금 군대를 전역한 거야, 그러면?
난 운전석 타야지.
어?
난 이 사람들의 목숨을 책임졌다니까?
아니, 이걸 안 타고 군대를 전역한 게 말이 돼? 아, 맞네. 나 드디어 보인다. 이거 뭔지, 이게 뭔지 드디어 보이네.
근데 이거 호도 딱 씌워가지고 전방 카메라도 있어, 전방 카메라. 나
아니, 이렇게 뒤에 태워도 이게 합법이야, 근데? 원래 짐칸에 태우면 안 되잖아, 사람.
원래 군인 합법이야.
아, 군인은 합법이야.
아니, 그러니까 군대 차 자체가 배당상이 없을걸?
어. 아, 진짜?
그 돈만 매연 막 훔고 다니잖아. 아, 이런 거 만드는 데인가 보네. 렉스턴 적재함. 아니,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 아니, 딱 픽업트럭에 여기까지 자르고 여기까지 짐판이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Single cab. 차종별로 다 있는데
아까 본 게 일체형이 이거지. 이게 일체형이고 얘는 따로 있는 거고.
스프링. 아, 이게 분리해놓은 게 이거지.
진짜 꼼짝도 안 한다. 얘는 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되겠냐고, 근데. 아니,
아이언맨 파츠 같은데? 아이언맨 슈트 파츠?
이거 브레이크.
아, 나 얘 너무 좋아, 이거. 이거 바꾸는 게 나 너무 멋있어, 진짜.
이거? 이거 라카로 칠하면
아, 진짜 색깔이 있어야 좀 이쁜 것 같아.
내가 사서 내가 고쳐 바꿔줄게.
어?
유두값, 유두값. <laughs>
나 진짜 하면 해. 아, 나 아반떼 딱 이 정도만 하고 싶어, 난 진짜.
근데 언제 끝날지 모름, 작업. <laughs> 집에 못 감.
아, 잠깐만, 이거 해가지고 잘 안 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얘는 사실? 브레이크인데?
브레이크 중요하지. 내가 좀 더 공부하고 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하고 있었냐?
랩핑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 이거 천천히 해야 돼.
아, 보여줘야지 또.
이런 식으로 앞에가 좀 구겨졌어요. 다시 빼고.
아니, 이거 아반떼잖아. 왜 도요타야?
아, 뭐야?
아까 시빅이랑 이거랑 라이벌이라 했더니. 와, 아반떼 N인데? 완전 싹소리야. 이러고 타면은 가볍다니까, 차.
와, 이거 탈 수 있는 거 맞아, 일단?
탈 수 의자 있고 달려있고 핸들 있고.
맞긴 한데
야, 키도 있네, 저기. 탈 수 있네.
여자친구 옆에 태우면 되겠다.
얘 진짜 완전 트랙 카.
아, 그래서 소화기도 이렇게 돼 있구나.
아니, 롤스로이스가 BMW 7 시리즈랑 같은 엔진 쓰잖아. 12기통짜리. 얘도 서스 스포츠로 바꾸고 그 다음에 후륜 구동이니까 수동 swap 박은 다음에 사이드 달아주면은 드리프트 되지 않을까?
롤스로이스한테 왜 그래?
캠버 살짝 주고.
아, 얘 그런 차였어?
아, 이걸로 드리프트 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이 차체로 옆으로 가냐 생각해봐. 할만한데? 아까 이걸 제대로 못 봤어. 와, 심지어 수동이야 이거. 안에 스틱이야. 닷지 바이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엔진이야. 이 널찍한 본네트 안에 들어있는 게 엄청 길어.
뭐?
차 손잡이 어디 있어?
아, 근데 수동인 게 너무 멋있다. 얘 배기구 4발 뚫려 있어. 배기가 4개야.
아니, 두 개를 지금 네 개를 네 갈래로 나오긴 해놨네.
이거 브레이크 밟으면 저거 엠블럼에 빨간색 불 들어와.
아, 진짜?
어.
쉘비야. 근데 왜 뱀 모양이야? 쉘비는 아니야.
쉐비랑 다르지. 얘는 다 거잖아.